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여수 화태대교에서 문어도 잡고 문어가 잡고 있는 바지락도 잡고 상괭이도 보고 이상하게 생긴 불가사리도 보고 아니면 혹시 외계인도 보았습니다.
오케이, 형, 히트.
그럼 다 함께 보실까요?
와, 있다. 와, 진짜.
원래는 상괭이가 제 옆쪽에서 낚싯대 끝에 닿을 만큼 가까이 있었는데 카메라가 정면을 향하고 있어서 바로 옆에서 놀고 있는 모습은 영상에 담지는 못했어요.
어디 갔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볼까요?
열심히 하네. 아까 큰 거 떴어요. 네. 형도 보지 않았어요?
형은 저녁 빼고는 아무것도 안 먹어.
왜요?
몸도 안 먹어. 그러지도 않아.
저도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오케이, 형, 히트! 와, 드디어 잡았나 보다.
뭐야, 와, 장난 아니야.
와, 오, 예, 제가 잡을게요.
진짜 잡아?
할 수 있어요. 오, good job 형. 아주 좋아요, 위치. 네, 확실해요, 확실해.
그러지 않냐?
확실해요. 잡았잖아요. 왔다, good job.
됐어.
와, 나이스.
자,
팔. 형, 제발.
어?
김밥을 왜 갖고 왔어, 이거.
야, 김밥 하나씩 챙기려며.
아, 형, 김밥. 아, 김밥 왜 갖고 왔지?
야, 이거 좀 땄다?
그래 잡았어요, 형.
아, 진짜 내가 먼저 잡을 줄 알았는데, 아, 나 염병.
와, 잡았어. 우후! 잡았어요. 와, 다 귀엽구만.
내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뭐 작아요. 지금 엄청 큰데. 몇백 그램 되겠는데요? 와, 따. 와, 좋아, 좋아.
이거 무슨 색깔이야?
네? 저 빨강이랑 레인보우예요. 빨강이랑 레인보우. 와, 잡히네. 10마리 진짜 잡겠는데? 와, 진짜 잡히네. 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이거 정리 좀 해야겠는데? 와, 나 문어 한수를 해버렸어. 형, 오늘은 온 보람이 아주 크네요. 아주 쉬웠어요. 아주 쉽고, 파도도 없고, 물살도 없고, 이런 낚시가 좋다요, 저는 진짜. 먹을 거 생겼어. 아, 음식이 생겼어요, 음식이. 음식이 생겼다고요, 지금. 이게 바로 여수 돌문어인가. 와, 좀 징그럽다, 돌문어. 외계인같이 생겼다.
그러던 중 이런 게 잡혔습니다. 처음에는 해조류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찾아보니까 흑가지 거미 불가사리라고 하던데 어민들 사이에서는 만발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불가사리가 발이 만개처럼 많아서 만발이라고 부르는지 아닌지 뭐 그렇다고 합니다.
저 이런 불가사리를 본 적도 없어요.
어쨌든 간에 참 신기하죠? 가끔 사람들이 쭈꾸미를 보고 문꾸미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 쭈꾸미가 엄청나게 커서 문어 같다고 해서 문꾸미라고 부르는데 특히 늦가을에 잡히는 쭈꾸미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쭈꾸미가 너무 크거나 문어가 너무 작거나 뭐가 뭔지 잘 구분이 안 갈 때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숭어 아니에요?
입에 손가락을 눈을 보시면 눈이 노란색이면서 사납게 생겼으면 문어고 눈이 그냥 오징어처럼 생기고 순진하게 생겼으면 쭈꾸미입니다. 자, 이제 문어를 손질해 볼 건데요. 문어를 자세히 보시면 분명히 죽었는데 건드리면 색깔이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죽었어도 건드렸을 때 색이 변하는 경우는 아직 정말 신선하다는 뜻입니다.
보이죠?
우선 문어는 입을 먼저 손질할 건데요. 왜 맨날 항상 입을 먼저 손질하냐 하면은 아주 드문 경우지만 물리면은 많이 아파요. 우선 입 쪽에 칼집을 내주겠습니다. 입 쪽에 칼집을 낸 후에 칼 끝으로 입을 떨어뜨려 줍니다. 아주 쉽죠? 그 다음에는 눈을 손질해 주도록 할 건데요. 눈도 마찬가지로 다리 아래쪽을 잡고 눈 아래쪽에 칼집을 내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이제 마지막으로 내장을 손질해 줄 건데요. 마찬가지로 다리를 잡고 머리 뒤쪽에 칼을 넣어서 갈라줍니다. 저처럼 이렇게 먹물을 터트리지 마시고 내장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아요. 먹물이 손에 묻으면은 지우기가 어렵거든요. 자, 이제 문어 손질이 다 끝났는데요. 먹물이 조금 많이 묻어서 그렇지 상당히 손질이 잘 됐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